안녕하세요. 음, 짱구짱마짱가의 짱가입니다. 음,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걸 보시면 아시겠나요? 잘 모르시겠죠? 당연히 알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요, 이건 원래 젤리 곰돌이 틀이거든요? 이쁘죠? 여기다가 색소물들, 이렇게 색소물들을 넣어서 각가지 이렇게 색소물, 세 개의 색소물 넣어서 자, 이렇게 패턴으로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 하나는 막 두 개 섞어도 되고 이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 얼린 다음에 그거를 이쁜 얼음물로 만들어서 마셔볼 거예요. 그런 걸 할 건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좀 할게요. 먼저 이걸 준비해 줄게요. 곰돌이 틀입니다. 음, 혹시라도 음, 곰돌이 틀이 없으시면 따로 그 인터넷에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 이거 팝잇이에요, 완전히 여러분. 자, 할게요. <clears throat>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되게 차가운 물 준비했어요. <clears throat> 그 식용색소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어, 식용색소에 물들지 않는 거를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해보도록 할게요. 전 스포이드도 가져왔어요. <clears throat> 스포이드로 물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물을 한꺼번에 부으셔도 되는데 전 양을 좀, 좀 그거 해버리고 싶어서요. 자, 여러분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물을 채웠어요. 자, 이제 식용색소를 넣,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식용색소 물 안 드는 거 맞죠? <clears throat> 음, 물 안 드는 거 맞죠? 자, 이 컵에다가는 딸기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맛 얼음처럼 딱 두 방울만 넣어보도록 할게요. 한 방울? 어, 빨리 섞자, 빨리 섞자. 응, 안 물든다. 여기다 헹궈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딸기색은 안녕. 닦아줄게요. 다음 초록색 두 방울 보라색 컵에다가 할게요. 두 방울.
주고 다음은 보라색. 보라색 진짜 예뻐요. 밝아서 제일 떨려요. 이거 왜 떠있지? <laughs> 살짝 불빛 터지라는 냄새가. <laughs> 자, 곰돌이철 여긴 빨간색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올라오는데. 음, 딱 하나가 딱 좋네요. 보라색. 물이랑 얼음이랑 근데 얼음이랑 색소가 뭔가 분리된 느낌?
예쁘다, 색깔.
그래서 더 이뻐.
내가 저거 해줄까? 여기 들고 있어봐. 엄마 해줄게. 들고 있어봐.
왜? 어?
이거 찍고 있어. 자, 찍어줘, 찍어줘.
해보고 싶다.
이거.
잘 안 되고 하는 방법인가? 응. 이게 바로 그 위대한 방법이라는 그 방법? 혹시 그건가? <laughs> 어? 잠깐만, 이거 한번 먹어볼까? 여러분 보세요.
맛은 있어? 맛이 나와?
얼음인데 그냥?
야, 얼음이야?
응. 음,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한번 냄새. 먹어보자. 비주얼. 여러분이라니, 여러분. 동장!
음, 빨간색만 해보자.
동장!
아, 아니, 아니, 아니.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이쁜데 좀? 좀 나온데 그게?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그런 거 느낌? 알지?
응, 잠깐만. 엄마 전화 왔어.
휴.
잠깐만, 엄마 전화 좀 받고.
여러분 색깔이 너무 예뻐졌죠?
시간이 엄마 전화 받는 사이에 이만큼 녹았어.
네, 다 녹았어요 솔직히.
그럼 응.
나 그거 좀 줘볼래? 왜? 한 번만 줘봐. 내가 가지고 있어.
그대로 있어.
여러분 이번에는 진짜 그냥 투명 얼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얼음 만들어 보는 거야?
그렇지 않아?
여러분 다시 꺼냈습니다. 어, 네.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다 넣어줘. 음, 이거 가로로 하고 있는데 왜 세로?
보라색이에요.
자, 이걸 여기다 넣어주세요.
맛있어요.
응, 그냥 손으로 넣어. 응. 응.
그러니까 진짜 다음에는 진짜 한 겹을 한 거, 얇은 겹을 한 거 있잖아요. 그거 못했어요, 색소를 나머지. 그래서 다음엔 꼭 그거 할 거예요. 이거 너무 귀엽다. 색소를 넣으니까 좀 더 귀여워진 것 같아요. 진짜 곰돌이 젤리 느낌. 빨리 하고 냉장고에 넣어놔야겠어요. 냉동실에는 있으면은 얘네들이 꽁꽁 같이 붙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음, 좋아요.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 이쁘지 않나요? 이거 먹어볼까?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데. 어떤 맛이야?
그냥 물맛입니다. <laughs> 근데 이쁘지 않아?
아, 음, 음, 네.
냄새도 안 납니다.
시원한가요?
이쁘지 않아? 근데 좀 이쁘지 않아?
음, 근데 색깔이 너무 섞여서.
이쁘지 않아?
어, 예쁘네요.
근데 안쪽에서 봐봐, 이뻐.
예쁘네요. 예쁘네요. 예쁘네요.
안쪽에 봐봐, 안쪽을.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쁘지?
아, 네. 예쁘네요.
아니, 화면에서 왜 이렇게 안, 안 이쁘게 나오지? 봐봐, 진짜로 이쁘잖아.
음, 예쁘네요. 자, 이제 마무리 지읍시다.
네, 예. 보면서 먹으면 조금 구역질 나요. <laughs>
자, 이제 마무리 지으시고요.
네, 여러분. 다음에는 주스나 우유나 요거트나 그런 거 넣어보는 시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르트. 안녕.
안녕.